지금 시간 밤 열두 시 삼십육 분. 서대문구 천연동에는 영천시장 근처에서 이어진 사십 년 경력 이상의 튀김만두 장인이 있습니다. 저는 이전 장소부터 몇 번 찾아가 봤었는데요. 오랜만에 찾아가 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전화드렸었던 그 인터넷
네. 그런데 제가 일곱 시나 돼야 튀긴다고 그랬는데
그 이 만드는 과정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만드는 과정 아직 멀었어요.
아, 아, 아드님 오셔야 돼요.
아들이 와야지. 그런데 만드는 과정은 아들이 촬영 안 한대요. 네, 아들한테 얘기했는데 그거는 촬영 안 하겠대요.
음, 네, 네.
만드는 과정은 아들이 안 해요. 그리고 아직 일하려면 멀었어요. 거의 세 시 돼야 와요.
아, 그 그냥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생해서 밤새서 하신다.
<laughs> 네, 네.
뭐 그거를 좀.
그, 그러니까 그게 아들이 아직 올라면 멀었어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laughs>
바깥 마을버스 정류소 의자에서 세 시간 동안 기다렸습니다. 독립문 만두는 서대문구 천연동에 있습니다. 밤새서 만드는 튀김만두집을 다시 찾아갑니다. 분식집이 원래 떡볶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게 이 튀김만두잖아요.
네.
근데 의외로 튀김만두 맛있는 집이 드물거든요. 음.
저기 문정동 골목 분식집이라고 그래요.
네. 아, 골목. 네네.
가보셨어요?
네네.
네, 네. 그 집이가 제일 정직해요. 재고 남은 거는 아무리 아까워도 안 판대요.
아, 여기도 그러면 그 골목 거기도 납품하시는.
예, 예. 그 집에서 이제 나하고 거래한 지가 한 삼 년 되는데요.
바뀐 거는, 아.
예, 딴 집이 거 썼대요.
여러분께 하나 고백할 게 있는데요. 십육 년 전부터 다녔던 문정동 골목 떡볶이. 판밀떡에서 봉지떡으로 바뀌고 육 년 전 방문 당시 튀김만두도 뭔지 모르게 예전 그 맛은 아니었거든요. 당시 음식 한 가지만 가지고 그곳을 잘못 생각하고 있었네요. 음식은 변수가 많아서 한 번 먹고 그곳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 말이죠. 알면서.
먹는 사람들이 이 야끼만두가 제일 맛있다고 <laughs> 그런다고 먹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거 띄는 거는 찍으면 안 돼요.
<laughs> 다 뗐어요. 이게 한두 시간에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일 등급 좋은 밀가루에 물과 소금 등을 더해 만든 반죽을 손으로 떼어냅니다. 음. 근데 처음 배우실 때는 돼지기름으로 이제 튀기는 거 배우신.
예, 그때는 처음에 배웠을 때는 이거 튀김만두용으로 하는 것보다 그냥 찐만두 구, 포장마차에서 구워주는 만두.
네. 네. 음. 아, 네네.
그런데 날씨가 더워져 버리니까는 그거를 안 하는 거예요.
어, 네.
만들어서 쪄가지고 식혀가지고 이제 돼요.
네.
왜냐면 이거를 더 바삭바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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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한번 찌고, 아, 그러면 여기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는.
네. 예. 예, 예. 약간 질겨요, 만두가.
아, 아, 그게 비법이네요, 그럼.
바삭바삭이 아니. 네. 바삭바삭이 안 돼.
솔직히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모르죠.
음, 음.
우리도 그게 다 노하우죠.
사실 바삭 비법의 노하우가 있었는데 공개를 원치 않으셔서 그 부분의 인터뷰는 뺐습니다.
막, 예, 쓰는 사람은, 물건을 파는 사람은 바삭바삭하게는 해달라고 그러고, 만두는 튀겨갖고 보면은 그냥 바로 그냥 막 질깃질깃해지고 그게 안 되잖아요.
경험으로 이렇게 아시게 된 거죠. 네, 네. 아, 네네네네네.
바삭바삭이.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가 하고서 이제 어느 날 튀겼더니 그게 바삭바삭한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저기 모르는 사람들은 모르죠.
아, 네. 음,
속만 많이 넣으면 만두가 커지는 줄 알고, 커지면은 이제 그게 맛있는 건 줄 알고 막 만두만 크게 만들어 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속 내용도 모르고. <laughs> 근데 크게 만들어 봐야 그게 만두가 아니에요.
수제를 고집하시는 이유가 이 맛이 안 나오니까 그죠.
안 나와요. 내, 내가 자, 하도 이게 만들기가 힘이 드니까 자동 기계를 샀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반품시켜버렸어요. 안 나와요. 물건이 안 돼.
이곳만의 방식으로 만두를 찌고 식혀낸 만두를 주인 아주머니께서 튀겨냅니다. 와, 진짜 보통 일이 아니에요.
<laughs> 보니까 아시겠죠?
아, 네.
<laughs> 우리 저기 뭐야, 친우 딸이 초등학교 다닐 때 내가 이걸 만들었나? 초등학교도 안 다닐 때 만들었구나. 유치원 다닐 때. 그런데 지금 걔가 오십 살이에요. <laughs> 세, 네, 세월이 많이 갔죠.
아, 십 년 넘으신 거네요, 그럼. 네. 근데 이거를 막 삼십 분, 오십 분 계속 이렇게 하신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실 것 같아요.
여름에는 죽을 맛이에요. 여름에는 그냥 땀이 그냥 막 뭐. 이거요, 따뜻한 거 하나 꺼내서 드릴까요?
네. 아, 네. 아, 바로 나오는. 네.
예, 이게 다 익었기 때문에 이거 잡수셔도 아무 이상 없어요.
네. 아, 그, 이- 어, 이, 아,
네, 이거 이렇게만 해서 갖고 가는 분도 있어요.
어, 정말요.
그래서 따뜻했을 때 하나 잡수보시라고.
아, 네.
부드러운 거 좋아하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만 튀겨 갖고도 가는 분들.
만두피가 진짜 맛있네요.
예.
만두피가 뭐 맛이 있겠어요, 그냥. <laughs>
아, 담백하니 아, 진짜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뜨거운 맛에
네. 아니 근데요, 이 만두피가요,
갈래서 굽는 대로. 예.
떡처럼 쫄깃한데요?
이게 찐 거니까요.
아, 네네네.
쪘잖아요. 예, 쪄가지고 이제
어, 이게 신기합니다.
기름 붓고 들어가잖아요.
이게 쫄깃한.
예. 이제 이런 거를 또 이제 바삭하게 만들려니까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고.
음. 아,
하나 맛보시라고 드리는 거야. 아무튼 좋아하시니까 드리는 거지.
아, 네.
색깔을 완전히 나오지.
이거는 바삭한데 쫄깃한데요?
예. 그러니까요.
네.
아까, 아까 그거 하얀 거보다 조금 맛이 또 새롭죠.
네네네.
이제 또 이렇게 해갖고 이거를 또 바삭하게 만들면 그 맛이 또 새로워요. <laughs>
진짜 이거를 철기를 오십 분 동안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
네. 그 딴 사람 거 한 이십 분 튀긴다면 그 집 거는 뭐 그냥 거의 한 시간 가까이 튀겨요.
계절이 바뀌어도 만드는 방식이 한결같습니다.
철길 떡볶이는 바삭바삭하게 완전히 그냥 손으로 만들면 깨져버리죠.
네. 네네. 기름 빼는 작업까지 거쳐야 완성되는 튀김만두는 한 과처럼 가볍게 바삭하고 고소함이 남달랐는데요. 당면이 거의 안 들어가는 것이 튀김만두 맛과 식감의 포인트. 문정동 골목분식에 납품할 튀김만두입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튀기는데 오늘은 여섯 시부터 시작했습니다. 천 개 넘는 만두를 오전 열 시까지 튀기고 선풍기로 식히고 기름 빼는 작업도 해야 하거든요.
우리 딸이 아홉 살 때 내가 이 집에 와서 일을 해줬는데 원 주인한테 와서 처음에는 일을 해줬어요.
네. 네. 아, 근데 이제,
근데 걔가 지금 마흔아홉 살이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 딱 사십 년을 한 거예요. 제가 이제 인수 맡아서 한 거가 한 삼십팔 년 됐어요.
한평생 수제만두를 만드는 튀김만두 장인이라 부르고 싶은 주인 아주머니. 십칠 년 동안 전국의 떡볶이집을 다닌 유치찬란은 이 집에서 만든 철길 떡볶이 튀김만두보다 매력 있는 튀김만두는 먹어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먹는 튀김만두는 안녕하신가요? 당신이 먹는 튀김만두가 딱딱하거나 질기고 눅눅하다면 당일 만든 튀김만두가 아닐 것입니다. 당일 만든 튀김만두가 먹고 싶습니다. 대부분의 분식집은 튀김만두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해서 며칠 동안 씁니다. 공장에서 만든 냉동만두를 쓰기도 하고요.
생활회관에서 왔었는데요. 거절했어요. 생생정보에서도 오고 그랬는데 제가 안 한다고 했어요.
네. 한평생 튀김만두를 만든 튀김만두 장인, 맛있는 튀김만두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먹는 사람들이 이 야끼만두가 제일 맛있다 <laughs> 그런다고 먹는 그러니까.
그리고 만두 만두 하나.
저는 떡볶이 일 인분에 만두 하나 주시고요. 또 따로 또 만두 하나 더.
왜 어제 다 못했어요?
네. 네. 흔들려가지고 다시 찍어봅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걸 하루 이틀 해요. 그걸 왜 흔들려?
네. 그러게요. 네. 고맙습니다.